자, 우리나라에서 성공의 상징으로 의미되는 차가 있죠. 어, 상징적인 차, 메르세데스 벤츠입니다. 제가 이제 미국에 가서 겪은 얘기인데요. 벤츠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What? What the f?
왜 벤츠를 못 알아들을까? 물어봤더니 아, 메르세데스! 이 차의 정확한 브랜드 이름이 메르세데스 벤츠입니다. 메르세데스와 벤츠를 잘못 알고 있는 분이 꽤 많아요. 메르세데스가 이름이고 벤츠가 성이다?
Nope.
아닙니다. 어, 이건 다른 사람의 이름입니다. 대개 벤츠를 타고 다니는 사람들도 칼 벤츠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메르세데스가 누군지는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과연 누군가? 네. 천팔백팔십육 년 칼 벤츠는 자기가 설계한 자동차를 자동차라는 물건으로 등록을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차가 세계 최초의 자동차가 된 거예요. 비슷한 차를 만든 사람이 꽤 여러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한 사람이 누구였냐면 다이믈러라는 사람하고 마이바흐라는 사람이 콤비를 이뤄서 자동차 엔진을 개발하고 있었습니다. 마이바흐라고 그러면은 우리가 김정은이 판문점에 내려왔을 때 타고 온 차가 그게 마이바흐입니다. 벤츠의 역사를 볼 때 초창기에는 마이바흐와 다이믈러의 헌신을 통해서 이 브랜드가 살아나게 됩니다. 마이바흐는 회사에 취직을 하게 돼요. 거기에 공장장쯤 되시는 분이 바로 다이믈러, 고틀리에프 다이믈러라는 분이 계십니다. 마이바흐를 데리고 계속 작업을 하면서 지켜보고 마이바흐를 엔지니어로 삼아서 자동차라는 걸 개발하는데 같이 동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때 아주 새로운 인물이 하나 등장을 하는데 자동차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사람입니다. 에밀 옐리네크라는 사람입니다. 재밌는 분입니다. 어려서부터 공부하기는 싫어하고 그래서 이제 아버지가 철도 회사에 취직을 시켜줬습니다. 근데 취직을 시켜줬더니 이 친구가 뭔 짓을 했냐면 기차를 레일에다 놓고 속도 경쟁을 시킨 거예요. 그걸 시키다가 걸렸어요. 당연히 해고를 당했겠죠.
나가 뒤지기 싫으면.
다시 아버지가 설득을 해서 이제 자기 친구한테 부탁을 합니다. 근데 그 친구가 오스트리아 제국의 영사관에 근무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람 밑에다가 좀 부탁을 합니다. 근데 거기서도 그 일보다는 주식 중개라든가 보험 중개하는 데 관심이 있었어요. 그 일을 하면서 꽤 돈을 벌었습니다. 그래서 그 돈을 벌어서 어디로 가느냐? 니스로 갑니다. 지중해 해변의 고급 휴양지입니다. 니스 총영사로 근무를 하면서 이 니스에 찾아오는 부자들을 상대로 친구를 많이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사람이 자동차에 대해서도 또 관심이 많았어요. 천팔백구십육 년에 이 독일의 뮌헨에서 나오는 주간지에서 다이믈러 자동차라는 걸 발견합니다. 광고를 보고 자동차를 구입을 한 후에 다이믈러를 찾아갑니다. 다이믈러와 인사를 하고 또 마이바흐도 만나요. 이 차를 어떻게 개선해야 될지를 마이바흐한테 요청하게 됩니다. 근데 그 요구가 마이바흐가 가지고 있는 창의성이라든가 이런 거를 자극을 해서 더 좋게 성능을 개량하는 쪽으로 기능적인 역할을 해줍니다. 마이바흐로서는 자기 고객이면서 자기한테 조언을 해주는 옐리네크와 의기투합이 돼서 잘 진행을 했어요. 마이바흐를 만나고 난 다음에 추가로 여섯 대를 구입을 합니다. 그때 이 사람이 여섯 대를 구매하면서 다이믈러한테 제안을 합니다. 다이믈러 차를 팔 수 있는 dealership을 나한테 제공해주라. 당연히 다이믈러가 dealership을 제공을 합니다. 유럽의 부호들을 상대로 차를 파니까 천팔백구십구 년에 무려 열 대를 팔게 됩니다. 천구백 년이 되면은 무려 스물아홉 대를 또 팔아줍니다. 옐리네크의 드디어 이제 자동차 광으로서의 본색이 서서히 드러납니다. 니스에서 레이싱 클럽을 조직을 해서 이걸 갖고 레이싱 대회를 합니다. 프랑스, 영국, 벨기에에 있는 귀족들을 다 불러가지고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모터스포츠를 알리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이제 거기서 서로 순위도 나오고, 근데 그때마다 다이믈러 차량이 계속 우승을 하는 거예요. 아주 좋은 퍼포먼스를 냅니다. 이거를 더 성능 개량을 하라고 또 계속 채근을 하고 마이바흐는 또 만들어내고 자동차의 속도가 증가하는데 경주가 나갈 때쯤 돼서 이십사 킬로미터였는데 금방 천구백 년이 되면 삼십오 킬로미터까지 올라갑니다. 근데 그때 옐리네크가 아주 기이한 행동을 하나 합니다. 그때 당시에 옐리네크한테 열한 살짜리 딸이 있었어요. 딸 이름이 메르세데스였어요. 이 딸에 대해서 아주 이상한 환상을 갖고 있었어요. 이 딸의 이름이 나한테 행운을 가져다 줄 것이다. 그래서 자기가 소유한 모든 물건에 이 사람은 자기 딸 이름을 붙였어요. 살았던 별장 이름도 메르세데스 빌라. 그리고 자기가 타고 다니는 차를 메르세데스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이 메르세데스라는 딸의 이름을 자기 이름에도 붙여요. 그래서 어떻게 이름을 바꾸냐? 에밀 옐리네크 메르세데스라고 자기 이름을 바꿔버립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레이싱 팀도 <laughs> 메르세데스가 됐겠죠. 그때부터 이제 메르세데스가 자동차에 붙어 다니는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천구백 년 레이스였는데 급한 커브길에 나왔는데 커브를 돌지 못하고 바위와 충돌하는 사고를 겪게 됩니다. 이 사고를 겪으면서 다이믈러가 충격을 받습니다. 위험한 정도로 차량 성능이 개선이 되니까 여기서 스톱 시키길 원합니다. 옐리네크는 그게 무슨 소리냐, 성능은 더 개선돼야 된다. 그런데 다이믈러가 말을 듣지 않아요. 그러니까 마이바흐도 어쩔 수가 없어 중간에 껴있어요. 이때 이 사람이 엄청난 제안을 합니다. 스포츠카를 만들어주면 내가 서른여섯 대를 사주겠다.
와우.
가격에 상관없이 매입해서 팔아줄 테니 내 조건에 응해달라. 다이믈러도 그 조건을 받아들입니다. 그 스포츠카의 성능은 이런 이런 것이라고 명시를 합니다. 휠베이스는 길게 할수록 좋다. 자동차의 무게중심은 낮을수록 좋다. 자동차의 폭도 넓을수록 좋다. 내가 주문한 대로 만들어만 준다면 훨씬 빨리 달릴 수 있게끔 만들 수 있다. 차량의 설계 디자인을 옐리네크가 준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마이바흐의 기술력으로 옐리네크 아이디어를 구현을 시켰죠. 이 차량을 가지고 천구백일 년에 경주를 하게 되죠. 그때 이 차가 낸 최고 속도는 시속 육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육십구 킬로미터를 내면서 우승을 하게 됩니다. 프랑스의 레이싱 클럽 회장이 이런 말을 합니다. 자동차는 이제 다임러의 시대로 넘어간다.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당연히 다임러 공장은 호황을 맞겠죠. 그래갖고 슈투트가르트 공장은 풀가동에 들어갑니다. 이제 다임러 입장에서는 하나의 브랜드로 통일을 해가지고 이 다임러라는 이름으로 그 차를 팔려고 하는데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프랑스에 이 다임러사에 투자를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상표권을 갖고 있었어요. 다임러에 대한 상표권. 근데 이 사람이 프랑스에서는 이 차를 다임러라는 이름으로 팔 수 없게 만드는 거예요. 굉장히 큰 고객인데 프랑스에서 팔질 못하게 되니까 아주 고민스러웠습니다. 그때 옐리네크가 기발한 아이디어를 하나 제공합니다. 그러면 새로운 브랜드를 만들어라. 어떻게 하면 되냐? 다임러 메르세데스라고 이름을 붙여라. 다임러 메르세데스라고 이름을 붙이게 되면은 이 차로 프랑스 가서도 팔 수 있지 않느냐. 그랬더니 다임러가 들으니까 맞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다임러가 만드는 슈투트가르트 공장에서 나오는 모든 자동차에 이 메르세데스라는 이 이름이 붙게 됩니다. 그래서 공식적으로 다임러 메르세데스를 상표 등록을 해줍니다. 다임러는 사업을 계속 확장하는 쪽으로 나갔고 마이바흐는 계속 기술을 혁신하는 쪽으로 나가야 했었는데 아쉽게도 천구백 년에 다임러는 죽게 됩니다. 다임러가 떠난 이후에 마이바흐는 굉장히 그 어려운 환경에 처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사회가 자동차를 많이 팔아서 수익을 내길 원하지 좋은 차를 만들어서 계속 개량하는 쪽에 별 관심이 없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마이바흐로서는 엔지니어로서 계속 투자를 해서 기술 개발을 해야 되는데 이 사회는 승인을 안 해주고 뭐 이렇게 되니까 마이바흐는 어쩔 수 없이 회사에서 떠나게 되죠. 그런데 천구백칠 년에 마이바흐가 떠나고 천구백이십 년대에 들어서게 되면은 이제 칼 벤츠의 자동차 회사, 칼 벤츠 앤 씨아이이라는 회사인데 이 회사와 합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메르세데스 벤츠로 바뀌게 되는 거죠. 벤츠의 역사를 여러분들이 보시려면 슈투트가르트로 가시면 됩니다. 슈투트가르트가 사실은 자동차의 총본산이라고도 할 수 있죠. 그래서 지금 거기 가면은 벤츠의 박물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시관이죠. 아주 멋진 그 원형의 건물이 있는데 그 안에 들어가면 제가 말씀드린 이 역사들이 거기에 고스란히 다 있고요. 거기서 조금만 떨어진 곳인데 또 가면은 포르쉐 공장이 또 거기 있습니다. 슈투트가르트. 각기 다른 색깔의 다양한 포르쉐 모델이 한 삼사백 대가 <laughs> 전시장에 있는 그런 굉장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독일에서 자동차 공업이 발달한 거는 바로 이 마이바흐와 칼 벤츠나 다이믈러나 이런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의 노력이 독일의 자동차 공업을 만들어서 아우토반까지 생기게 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얘기 어떠셨습니까? 예, 자동차를 타고 여행을 하는 게 아니라 오늘은 자동차를 보면서 여행을 해봤는데, 얘기 좋으셨으면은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맵시 있는 로드마스터 조성하였습니다.